그림과 같이 일사분면 후에 점 P에 대해서 점 P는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위에 있고 점 P에서의 접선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. 우선은 점 P의 좌표가 얼마인지 몰라서 점 P의 좌표를 A, B라고 두고 시작할게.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접점이 주어져 있으니까 접점 A, B가 있을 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위에 접선의 방정식이, 그러니까 지금 이 원 위에 접점이 주어진 거야. 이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애 공식으로 쓰면 ax 플러스 by는 r의 제곱에 해당하겠지. 이때 x축 위의 점을 x절편이라고 하면 ax가 r제곱 되는 값 찾아서 a분의 r제곱 0. Y절편을 b라고 하면 x가 0일 때 y의 값이니까 0, b분의 r제곱. 구하는 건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이 도형의 넓이. 구하는 도형의 넓이는 결국 2분의 1 곱하기 a분의 r제곱 곱하기 b분의 r제곱에 해당해서 2ab분의 r의 4제곱이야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어차피 점 P가 접점이니까 원 위에 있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r제곱이라는 거 알고 있네요. 결국 이 안에서 a제곱이 0보다 크고 b제곱도 0보다 크니까 산술 기하 평균을 이용할게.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2 루트 a제곱 곱하기 b제곱 이상이 만들어져. 얘는 r제곱이고 얘는 2ab고. 2ab분의 1 들어가서 2ab분의 1은 r제곱분의 1. 부등호 방향 바뀌면 되지. 즉 2ab분의 1이 r제곱분의 1 이상이니까 여기에 바꿔줘서 r제곱분의 r의 4제곱 r제곱에 해당하고 있네. 결국 우리가 지금 구한 넓이가 최소값이 얼마가 되냐면 r제곱이 됐어. 이 r제곱이 4가 되는 값 물어봤으니까 r에 대한 값은 얼마가 만들어져? 0보다 커서 2가 될 수밖에 없어.